예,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아, 네. 저기 제삼 회 DEVOCEAN 테크데이에 오신 거 너무 너무 환영합니다. 예, 저는 어, DEVOCEAN 운영하고 있는 저희 닉네임으로 꼬마 집사 <laughs> 예, 김상기라고 합니다. 네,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되게 많이 오셨는데 예, 여기가 좀 널찍한 공간이어서 그죠? 예, 저는 꽉 채우고 싶었는데 아직 조금 조금 있네요, 틈이. 그죠? 예, 또 늦게 오실 거니까. 예, 저 오늘은 카프카 사용자 그룹 모임하고 같이 하는데 그 세션을 어, 제가 그래도 예, 스폰을 하고 있잖아요. 여기 <laughs> 이렇게 운영도 하고 이렇게 여러분들 도와 후원도 하고 이렇게 커피도 드리고 하면서 앞에 광고 한 오 분 정도만 네, 드리려고 좀 소개 자료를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잠깐 말씀드리고 카프카 모임의 세션으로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DEVOCEAN 혹시 보고 오셨잖아요. 데보션에서 사전 등록해서 그죠? 오신 분들이니까 다 아이디 있으실 거고, 예, 저희 소개를 잠깐 드리고 오늘 행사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이것도 안 되네. 네. 저희 데보션은 이십일 년 오월 달에 예, 처음으로 사이트 오픈해서 예, 십팔 년 구월부터 시작했던 그 에스케이 내부의 개발자 커뮤니티를 이제 키워서 대외적으로 홍보하는 사이트로서 대외 확장하고 저희가 DevRel이라고 하는 developer relation 활동의 일환으로 써, 쓰고 있는 플랫폼으로 예, 만들어서 아까 예, 저희 참석하는 것들도 지금 우리가 이렇게 서명하지 않고 예, 앱을 통해서 예, 참석 인증 같은 것도 할 수 있게 이렇게 플랫폼을 계속 확장해 나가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크게 봤을 때 저희가 에스케이 내부의 우수 인재가 모여가지고 전문 기술, 지식 정보를 등록 축적하고 이를 공유하면서 예, 다른 개발자들한테 전파 확산하는 일, 예, 그런 거를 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그 일환의 하나로 오늘도 이렇게 카프카 사용자 모임과 함께 예, 이런 meetup을 하게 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히 소개였고요. 이거 네, 잘 안 넘어. 잠시만요. 마우스로 넘겨야겠다, 그죠? 저희가 DEVOCEAN 운영, 운영하면서 예, 활성화하는 프로그램들을 이렇게 다양하게 하고 있거든요. 예, 그 중에서 첫 번째, 그죠? 테크 행사 관련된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거고, 예, 테크 데이라고 하는 행사, 지금 현재 와 계신 이 행사는 분기에 일 회 정도 하고 있고, 이제 작년에 시작했던 거라서 아직 삼 회밖에 되지 않았는데 앞으로 올해, 어, 되게 열심히 해서 여러 번 할 예정입니다. 저 분기라고 써놨지만 저는 이제 여러분들 하고 싶다고 하면은 예, 정말 많이 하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당장 다음 달에도 계획돼 있고 다다음 달에도 계획이 다 잡혀 있어요. 예, 그렇게 할 예정이고요. 다른 프로그램들도 많은데 예, 오늘 자리는 이 자리가 아니니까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드릴 테크 행사에 관련된 데보션에서 하고 있는 일인데요. 어, 저희가 월 일 회, 예, 월 일 회 온라인으로, 예, 때로는 오프라인으로 하기도 하고, 예, 테크 세미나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 테크 세미나는 보통 저녁 시간대, 예, 일곱 시 정도에서, 예, 한 달에 한 번 정도 하고 있고 두 시간짜리 세션을 진행하고 있고요. 작년, 재작년부터 시작해서 총 이십사 회, 예, 다음 주에도 있어요. 여러분들 다음 주에, 다음 주에도 있으니까 데보션 사이트 보시면 아실 거예요. 예. 예, 이런 세미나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세미나들은 기술, 아주 코어 기술들 위주로 되어 있고, 이런 기술들을 좀 아젠다를 모아서 이 기술로 만든 서비스라든지 솔루션들을 소개하거나 세션을 갖는 그런 meetup 비슷한 반나절, 반나절짜리 행사를 저희가 테크 데이라고 명명을 해서 이렇게 오늘 자리에 여러분들 오신 겁니다. 그죠? 테크 데이. 예, 그래서 벌써 삼 회, 삼 회째가 되고요. 아, 이거에 대해서 오늘 또 이제 진행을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왔습니다. 이제 이 히스토리를 계속 채워, 채워 나갈 거예요. 예, 많이 생기길 바라는 거죠. 저도 예, 일 회, 이 회, 삼 회 이렇게 지금 했고, 일 회 때도 쿠버네티스 관련된 거, 예, meetup 비슷하게 세션을 가졌었고, 이 회 때는 저희 기술 커뮤니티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에 대한 세션을 했었고, 오늘은 카프카 서비스 활용 스터디 사례에 대해서, 예, 하는 행사입니다. 예. 이거 다 보고 오셨죠? 그죠? 사전 등록하실 때 인사말 저희가 여기 써가지고 이제 말씀 포스터에서 이제 여러분들 보시고 온 거고, 오늘 이제 스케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고승범님께서 스터디 모임 소개해 드릴 거고요. 두 시 반까지. 그래서 이어서 이제 계속 발표 세션 두 개 발표하고, 예, 세 시 반에 잠깐 쉬었다가, 예, 브레이크 타임 가지고 네 시부터 또 두 가지의 세션이 준비가 되어 있고, 다섯 시에 여러분 가시면 안 돼요. 그죠? 오늘 금요일이고 휴가 내고 오셨어요? <laughs> 아니, 아니면 회사에다가 얘기하고, 그죠? 교육, 교육 출장 뭐 이런 것도 가능하시니까. 예. 그래서 다섯 시에 끝까지 남아 계신 분들 대상으로, 예, 저희 설문지 작성하신 분들 추첨해서 여기 경품, 네, 경품 드릴 예정입니다. 제 소개는 여기까지였는데 혹시 질문 있으세요? 네, 딱 오 분 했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여기 세션에 있는 대로, 예, 카프카 스터디 모임에 소개해 주실 고승범님을 모시겠습니다.